자, 그 다음 또 26번 앞쪽에서 했던 거랑 뭐 비슷하긴 하는데, 자, 여기도 격추시켜야 하나요? 의문문으로. 뭐뭐 해야 하냐? 그러니까 should 들어간다라고 치고, 외국 비행기를 목적어, 그 다음에 허락 없이 우리 영공에 들어오는 외국 비행기. 이거 근데 문장 주어 생략돼 있다 그랬지? 이거는 we라 그러자, we. 예. 자, 그 다음에 들어오다가 동사, 우리의 영공이 목적어, 허락 없이, 뭐, without permission 하면 되겠죠? 근데 요거를 또 주격 관계대명사절로 나타내라네. that이 있는 거 보니까. Ing 표현 쓰지 말고, 주격. 자, 그 다음, 허락 없이 우리의 영공에 들어오는 외국 비행기가 마치 UFO처럼 보인다. 뭐뭐처럼 보이다, seem like. 그럼 UFO처럼 보인다면 seem like UFO 하면 되겠다. 마치. 자, 그 다음에 외국 비행기가 마치는 그냥 없다라고 칩시다. 그 다음에 요렇게. 요거는 근데 아까 65번이랑 똑같지? 허락 없이 우리 영공에 들어오는. 근데 아까는 that절이야. 근데 요번에 ing로 들어가 있어. 여기가 외국 비행기가 들어가야 돼. 어? Foreign plane, 비행기, plane. 뭐 airplane 써도 되고. 그러니까 아까는 주격관계 대명사, 이번에는 ing로 후치수식 해라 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 다음 1167번. 자, 허락 없이 우리 영공에 들어오는 미확인 비행물체는 1967년 멕시코에 나타난 UFO와 닮았다. 자, 그러면 여기는 닮다 resemble 동사를 썼다. 그러니까 닮았다가 동사고 resemble은 근데 특이하게 뭐뭐를 뭐뭐와 이렇게 들어가도 돼. 그러니까 UFO가 목적어가 되고 그 다음에 얘가 이제 unidentified 비행 물체니까 flying object 이렇게 쓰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허락 없이 우리 영공에 들어오는 아까랑 뭐 똑같죠. 위에 entering 똑같고 그 다음에 1960년 멕시코에 나타난 UFO. 근데 여기는 나타나다는 일단 저기 등장하다 appear 쓰면 되겠다. 그죠? 그 다음에 in Mexico 1967년 전치사 없이 그냥 써도 되지. 근데 여기는 이거 동사야, 동사. 여기는 ing 표현 쓴 게 아니라 관계대명사절 썼다. 그러니까 주격 관계대명사절이에요. 이거 자동사거든. 나타나다. 자, 안데스 산맥의 숲길을 따라 걸으면서 다람쥐와 종달새 같은 많은 동물들을 마주쳤다. 자, 보니까 마주쳤다가 동사고 많은 작은 동물들, 그러니까 many small animals 이렇게 하면 되겠다. 얘가 이제 하여튼간 목적어죠. 그 다음에 누가 이게 주어가 생략돼 있어 보니까.
당연히 내가 마주쳤을 거니까 I 생략됐다고 하자. 자, 그 다음에 뭐 다람쥐와 종달새 같은, 그러니까 요거는 뭐뭐와 같으니까 such as 쓰면 되겠다. 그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뭐뭐 하면서 딱 봐도 분사구문이지. 이거 분사구문. 그럼 얘가 동사 walking. 자, 그 숲길을 따라. 그러니까 뭐뭐를 따라 along 오른쪽에 나오네. 안데스 산맥에 in the 안데스 산맥에 라는 표현은 in the Andes Mountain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다. 자, 아름다운 단풍을 즐기면서 뉴욕 센트럴 파크에서 2, 3마일을 조깅하는 것은 나의 가장 좋아하는 취미이다. 자, 이다 들어간 거 보니까 딱 봐도 비동사 들어가는 되겠고 얘가 동사. 그러면 나의 가장 좋아하는 취미가 my favorite hobby. 이게 주격보어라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가 동명사 주어 써야 되겠다. 딱 봐도 ing 들어가 있잖아. 그죠? 자, 그러면 조깅하는 것. 자, to, 2, 3마일 하면은 2, 2, 3. 그 다음에 in Central Park. 그 다음에 뭐뭐 하면서 이거 딱 봐도 분사구문이지. 뭐뭐 하면서니까. 그 다음에 즐기면서 뭘? 아름다운 단풍을. 목적어 구조라고 생각하면 되겠다. 그죠? 동그라미는 지금 뭐 크게 신경 안 써도 돼요. 자, FBI 요원들은 그 반역자가 USB 디스크를 적의 스파이에서 어디에서 넘겨줄지 궁금해한다. 자, 궁금해한다가 동사. 얘가 이제 주어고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가 목적어야. 그럼 넘겨주다가 또 hand 동사 썼네요. 동사고 USB 디스크를 목적어고 그 반역자가 주어고 그 다음에 적의 스파이 어디에서니까 where 지자 들어갔으니까 또 간접의문문. 적의 스파이니까 저기 뭐야, 당연히 뭐뭐에게니까 전치사 to 쓰면 되겠지. 그러면 enemy spy 하면 되겠다. To the enemy spy. 그죠? 자, 우리는 앉을 의자가 필요하다. 필요하다가 동사, 의자가 목적어, 얘가 주어. 그 다음에 앉을, to부정사 나왔네. 그럼 여기는 얘가 이제 앉을 의자인데 여기에 뭐가 들어가야 되나? 전치사 하나 들어가야 돼. 아, 아주 확실한 힌트 줬다. 여기까지.